최근 사업 속도가 빨라지면서 매수 문의가 많다. 자산가들 사이에선 재건축 후 평당 2억 원까지 갈 것이라는 인식이 강해지는 것 같다. 서울 압구정동 공인중개사 어씨. 지난 14일 찾은 서울 강남구 압구정동 일대 아파트 단지에서는 재건축에 대한 기대감이 물씬 묻어났다. 이날 만난 압구정 2구역에 거주하는 한 주민은 주위에서 어느 단지 몇 동 몇 호가 얼마에 팔렸다는 소문이 금방 퍼진다고 말했다. 올해 서울에서 매매가 50억 원 이상. 초고가 아파트 거래는 압구정을 비롯해 재건축 단지가 주도한 것으로 나타났다. 18일 매일경제가 분석한 올해 초고가 아파트 거래 79건 중 31건도 재건축 추진 단지에서 나왔다. 압구정 구현대와 신현대, 한양아파트 등 압구정 재건축 14구역 거래가 27건으로 가장 많았다. 압구정동의 한공인 중개사는 집주인들이 웬만해선 매물을 내놓지 않기 때문에 같은 면적은 몇 년 만에 거래가 이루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며 매수 대기 수요는 많지만 매물이 귀에 부르는 게 값처럼 돼버렸다고 말했다. 같은 강남구에서도 상대적으로 대치동 도곡동의 초고가 거래 비중은 줄었다. 올해 대치동 도곡동 거래는 3건에 그쳐 작년 한 해 12건보다 큰 폭으로 감소했다. 대치동의 한공인 중개사는 매수 문의가 들어오기는 하는데 예년만큼 큰 관심을 보이지 않는 것 같다며 자금이 충분하다면 재건축의 속도를 내는 압구정이나 반포 쪽으로 먼저 눈을 돌리지 않겠느냐고 말했다. 서초구 반포주공 1단지와 용산구 한강맨션도 50억 원 이상 거래가 각각 3건, 1건 이루어졌다. 재건축 단지 중 상승폭이 가장 큰 곳은 용산구 이촌동 한강맨션으로 조사됐다. 전용면적 167.212가 지난 5월 58억 5천만 원에 매매되며 4년 전 거래액인 32억 원보다 26억 5천만 원 급등했다. 개별 단지 가운데 초고가 매매가 가장 활발한 단지는 서초구 반포자이로 나타났다. 올해 반포자이에서는 12건이 50억 원 이상에 거래됐다. 작년 한 해 5건보다 벌써 2배 이상 거래가 늘었다. 인근의 한공인 중개사는 반포자이는 원래 매수 문의가 많은 단지인데 상반기 집값이 다소 떨어지자 바로 매수세가 몰린 경향이 있다며 하반기 들어 가격이 회복되고 호가도 뛰고 있다고 말했다. 재건축 외에는 50가구 이하 고급 빌라들이 초고가 거래를 주도했다. 올해 서울에서 한 건이라도 50억 원 이상에 거래된 단지는 34곳인데 이 중 50가구 이하 단지가 11곳에 달한다.
강남구 청담동의 한 공인중개사는 상반기 거래된 도곡동 이니그마빌도 기존 거래보다 20억 원 이상 가격이 올라 거래됐다고 말했다. 지난 4월 이니그마빌 전용 244.772는 60억 원에 매매돼 직전 거래인 3년 전 35억 원 대비 25억 원이 뛰었다. 중구 상지리츠빌 장충동 카일룸은 2010년 이후 13년 만에 50억 클럽에 복귀했다. 중구 장충동 일가에 위치한 이 단지의 전용 244.752는 지난 2월 59억 원의 최고가를 찍었다. 직전 거래인 2017년 2월 42억 원보다 17억 원이 상승했다. 김재경 투미부동산 컨설팅 소장은 소규모 단지는 희소성이 있어 다른 지역이나 단지로 대체할 수 있는 매물이 아니다며 매물 자체가 희소성이 강해 몇 년 만에 매물이 한 건 나오면 자산가들이 몰릴 수밖에 없다고 설명했다. 올해 초고가 아파트에 대한 관심이 뜨거워지면서 작년 거래량을 곧 넘어설 전망이다. 작년 서울에서 총 95건이 50억 원 이상에 거래됐는데 올해는 8월 현재 79건을 기록하고 있다. 박합수 건국대 부동산 대학원 겸임 교수는 고액 자산가라고 해도 초고가 아파트를 매입할 때는 그만큼 투자 가치가 크다고 판단하고 나서는 것이라며 부동산 시장 연착륙에 대한 기대가 커지면서 초고가 거래 움직임이 더 활발해질 것으로 전망했다. 한강변 재건축이 활발해지면서 국민평형으로 꼽히는 전용 84 232평에서도 50억 원 규모 거래가 머지않아 나올 것이라는 전망이 나온다. 고종환 한국자산관리연구원장은 글로벌 주요 도시들도 좋은 입지에 최고급 품질을 갖춘 아파트로 수요가 몰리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고 말했다. 또 그는 강남 등 서울 핵심 지역의 아파트 평당 가격은 아직 다른 글로벌 도시에 미치지 못하고 있다며 경기가 회복되고 다른 글로벌 도시와 주택가격 동조화 현상이 진행되면 84위도 50억 원을 충분히 넘을 수 있다고 전망했다. 전문가들은 84위, 50억 클럽의 유망한 지역으로 압구정, 반포, 용산을 우선 꼽고 있다. 박 교수는 압구정이 아닌 다른 지역에서 84위가 50억 원을 먼저 넘을 것이라고 말하긴 어렵다며 향후 압구정이 재건축을 마치고 새 아파트가 등장해 50억 원을 돌파하면 반포, 용산 동부 이촌동이 뒤를 이으면서 한강변의 트라이앵글을 구성할 것이라고 내다봤다.